서울 강남구 삼성동 신도 브래뉴 아파트 702호 경매 물건 강추합니다. 서울 중앙지방법원 2024 타경 100450호 삼성동 신도 브래뉴 아파트 702호 경매 물건 최초 감정가는 11억 9천만원이었으나 2회 유찰되고 최초 감정가격의 64%인 7억 6,160만원의 가격으로 3차 경매가 1월 14일 진행됩니다. 등기부 등본 권리 분석 결과 인수할 권리는 하나도 없는 아주 안전한 경매 물건입니다. 임대차 현황 권리 분석 결과 소액 임차인이 거주하는 것으로 조사되어 있으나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습니다.